아니야? 삼걸둘. 개피다. 삼걸둘.
옆 하나 더, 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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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나 삥!
옆 컷! 옆 컷.
내가 할게!
옆 다 컷.
씨발. 아, 저 맞았는데 기둥. 너무 안 돼. 기둥 맞췄다.
짝 다 컷.
진짜?
짝 다 컷. 컷.
아군이
때려.
살려주세요 해야지.
살려주세요.
나 어제도 형 그 실드 많이 못 봤어, 동일이 형. 나 어제도 진짜 한 13시간인가 하고 왔어.
진짜?
어, 나 어제 13시간 했었나?
엄청 오래 하시긴 했어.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라가 아니고 진짜로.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오늘도 방송 되게 일찍 시켰는데.
나 이제 늙어가지고 6시간 정도가 최대야, 진짜. 힘들어.
아, 그거 나도 힘들어, 진짜. 나 어제, 13시간 되게 힘들게 하더라.
야, 너 그 바깥, 너는 좀 늦게까지 잘 수 있잖아. 나 아침에 일어나야 된다고, 이제.
이게 옆에가 얼마나?
얼마나 힘든 줄 아냐?
아, 와.
삼걸둘. 개피다. 삼걸둘.
그러니까 우리.
삼걸둘.
아, 여봤다! 아,
내가 이거 아니니까 이거.
쉬어. 짝딜.
보석이 개피야. 보석이 잡아주세요. 지아님 안녕하세요. 큰살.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나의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셔터 볼까?
이거 셔터 좀 봐줘. 이거 옆 그냥 오더라. 말도 안 해.
우리 근데 큰일 왜 이렇게 없냐? 얌얌얌얌얌! 잡았다.
나의 날카로운
옆 또 와요, 또 와요. 조심하세요.
아니야, 뭐야, 또 들어가 있어. 앞에 깔랑거랑 거리지 말고.
봤다.
야, 찍어달라면서 또.
잡았어. 저 버스 개피다. 버스 개피.
위치.
개미, 개미, 개미.
짜간 필, 컷. 성문.
씨발.
뭐야?
삼걸. 와, 한 대도 안 맞아.
저 보석 아닌데?
삼걸. 삼걸 둘, 삼걸 둘.
삼골들 짝둘.
아, 이것도 반셔. 셔터. 아, 뭐하냐, 이거.
반실지. 2층.
셔터, 셔터, 셔터.
나갔어?
아니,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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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미사일.
아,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무도 못 때려.
뭔,
다 간만 본 거야? 나 이렇게 해도 킬 언제까지? 얌얌얌얌얌얌얌.
옆보네.
네?
옆잘,
셔터 삥 하나.
딱 뛰고, 예?
셔터 삥 하나 더.
네 개?
아, 삥.
삼걸 둘, 삼걸 둘이야. 아, 씨발 새끼도 삼거리에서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짝띠 있어. 짝띠 둘 더 있다. 반시 두 개란데?
아, 작통.
짝띠 삥 하나 우선.
작뒤로, 작뒤로. 바카스님 하양.
저 헤드 양념이다. 저 로인인가? 롤린인가? 짝띠발. 짝통.
응, 짝띠 있어.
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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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시.
나만 어렵냐, 지금?
아, 상대 잘하는 사람들이야, 나.
나 너무 어려워. 나 자꾸 보석한테 계속 죽는데.
아, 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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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시. 반시 하나 더.
짝띠, 짝띠.
반시. 반시. 어? 셔터 들어갔다. 셔터, 셔터, 셔터. 셔터. 큰 중간, 큰 중간. 어디?
이 개피라며.
아니, 개피 아니고 양념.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뭐, 1창 삥 치고 바로 셔터 나왔는 거야.
가보.
셔터에 폭 세 개 깔아놨어.
아, 나 삥!
1차
현영아.
옆 하나 더, 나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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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아, 나 삥!
옆 컷! 들어가!
나왔다! 아, 씨발!
아. 아이씨.
아, 계속 삥이야, 나. 여기.
아, 나, 씨.
아, 계속 삥이야. 아, 왜 이렇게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오케이. 더 있으면 더 주셔도 저는 좋습니다. 더 주셔도 저는 감사합니다.
옆 컷.
다 죽여.
옆 컷.
그렇지!
옆 다 컷. 2층, 2층.
아, 삥이었어.
야. 아.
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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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분 옆. 모른다. 꼬니, 나이스. 천천히. 짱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없다. 짱 없어. 뚫었어, 뚫었어. 설해도 돼. 설 가네, 설 가네, 설해.
아, 이제 밥도 다 먹고 자야 되는데.
개구, 개구.
잘 시간인데. 여러분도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그죠?
적배, 적배.
잠을 자야 돼. 시간이 맞아. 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나 1차 앞에서 이번에는 뭐, 컷 놓고 옆 따볼게.
셔터 연막 없는데?
위에.
셔터 빼하나? 2층, 2층.
아, 나 삥 거든.
연막 좀 셔터로 들어가 보자. 셔터 들어가 나올 것 같아. 셔터 들어갈게.
2층 컷, 2층 컷.
나 여기 왔어, 나.
셔터 들어갈게. 셔터 없어. 야, 1창, 1창이랑 3박. 1창, 3박. 1창, 3박.
나설, 짝설.
다 끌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잠깐, 짝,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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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아니, 해초
뭐 있었는데? 뭐, 아리, 레드? 레드 스페로?
아, 내가 쟤를 잡았으면 안 되는데. 아, 그냥 버려. 이겼다.
미션 완료. 아군이.
로미 형은 지금 자는 거 없어요. 오늘 안 왔어. 와, 저기 사람 개 많다.
하영아.
저기 한 7명 있는 것 같은데? 완전 단체네.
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두 개, 세 개, 아, 큰 거 같다.
나삥. 이거 오른쪽 연막이랑 폭 하나랑 저 주력배 다 까줘야 될 듯? 하나씩?
나 큰 왔어.
이거 호봉해야 될 듯?
오빠 삥? 아이고야.
나 주격빙 두 개.
나온 거 같은데? 오빠 빼야 돼.
주격빙 두 개, 빙 두 개. 나가자, 나가자. 이거 오른쪽 나가, 바로 나가봐.
야!
중들, 중들, 중들.
야, 1번, 1번!
좀 많이 나왔네.
조짐. 또 누구야, 또? 단층 누구야, 단층?
1대1.
이거 기둥 누구야, 기둥?
저기.
큰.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기요, 오빠들.
조금만 빨랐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 어? 삥난 거 아닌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오케이. 골든콩?
야, 중작업 할까, 이제? 우리 큰 많이 가니까?
골든콩 하나 더. 연막 하나 더. 아이, 이거
아, 나삥.
아, 큰 삥 계속 오는데?
치컷.
단층 큰다, 중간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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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아, 근데 이제. 중작이 나도 중작업. 우리 한이 내가 살려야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중에다 모든 거 다 뿌리겠다.
두 명 잡았는데도, 씨, 개밀렸네.
시작하자마자 다 깠어.
아니, 이거, 그 대각변 찍어 저 사다리 저 2층 타네. 저 2층 조금 죽을 것 같은데?
난 아래?
달려야지.
어머, 컷. 잡았대.
중에 삥 하나, 중에 삥 하나.
같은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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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예, 라인에 있어, 이거.
다 뺐어요. 라인 다 뺐어요. 적배 다 필, 컷.
진짜, 진짜. 중적 빼, 중적 빼.
이것도 적배 아니야?
이거 중적 빼.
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누나 각박 삥 작업해, 각박. 각박 삥이라 누나 그 우물 그 폭 가는 거 있잖아.
그래? 어.
그거 까.
우리 큰 많이 가서.
까, 그래도 까. 가서.
아빠 삥 하나.
아빠 삥 하나 더. 큰 삥 온다. 큰 삥 왔어.
각발 뽑아.
빠포.
나 잘 까는.
나 오늘 잘 까네. 오늘 삥 온다. 뭐야? 야,
아, 얘 뭐야? 아, 얘 뭐야?
야.
단둘.
아, 이거.
단층 둘. 단층 둘. 나 단층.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아, 밑에 저거 개핀데.
백개번 확실히 빡세다. 어쩔 수 없다. 다 잘해서.
아, 씨발.
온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밑에 저거 개핀데, 씨발탱.
총 한 번 제대로 쏜 것 같은데.
이거 터분이 그냥 패스할 필요 없고 그냥 중만 본다고 생각해. 중만. 아니면 삥을 아꼈다가 중 나오면은 그냥 작업을 하든가 너핑 치고 나가든가.
그래, 작업만 하고 나오지 마.
막 뛰다가 나왔어요.
아빠의 삥 하나. 큰 작업 별로. 아, 온다. 큰 안으로 깊이 온다.
이 작게 내려간대?
이거 너 큰 지켜. 이거 호방해야 돼.
하나 계속 삥이야.
어, 호방해, 호방해.
아,
잠깐만.
아빠 삥.
기차 있다.
씨발. 아, 저 피 맞았는데 기둥. 단층. 기둥이랑 2층.
좀만 기다려.
이거 각방 아니면 2층인데?
이상 모니 잡아. 어, 이상 모니 잡아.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있다, 2층.
2층, 2층, 2층.
2층 쓰나 있다.
2층에 있다. 아이.
2층 쓰나? 쓰나 있어요?
오른쪽으로 기둥도. 오른쪽 기둥이. 그렇다.
아, 나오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니까.
우물 한번 바로 세우고.
내가 지금 킬 깔 텐데 2킬 3킬 해가지고 언제까지 먹어.
이거 나도 킬 까야 돼, 이거. 나 씨, 지금 어떻게 문제자.
바로 먹네.
아, 본인님 31개 말고 20개만 주세요.
와,
<laughs>
<laughs>
나 지금 2000킬이나 했는데 이 30. 베스킨 라빈스 31.
우물 있다. 우물하고 단층 홈 있다. 우물하고 단층 홈. 단층 홈.
귀엽고 깜찍하게 31.
단층, 느낌 이거 단층 홈에 있었는데?
리액션은 하겠지만. 기둥! 기둥 스나. 아, 쫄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기둥 스나.
자,
이거 큰이야. 아씨, 아바타 아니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생명과학, 그 생명과학이 아닌가 봐. 이거는 비매너가 아니라 그냥.
저 준철님이야, 준철님, 오준철님.
저거 그냥 저기 그 아이디 비슷하게. 저번에 누구 전선 달린다 비매너인데 전선 달린 당도 있더만.
어, 저, 준철님이라 저거 유지중이면 이런 분들.
뽀니님, 뽀니뽀니.
빙두개.
존나 빠르다, 이거.
20개 주세요. 31개로 나 농락했으니까 빨리 20개 주세요.
우물 있다, 우물.
좋은 말 할 때 줘요. 좋은 말 할 때 줘. 기도폭 쏜다.
짝 다 컷.
조금 있는데 기둥 봐?
아, 큰한, 큰한, 큰한.
짝타커. 컷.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나 얘기하고.
정말 토비야 빨리 안 가도 돼. 너 막 빠른 턴이어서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아니, 우물인데, 한번 들어가면서 쏘면서 가야 돼.
아니 들어가지 마.
바로 안 들어갔잖아.
내가 오늘 야 좀 이따 판 뒤에서 있어. 뒤에 앞에 와서 스나들 잡는다며. 스나들 죽으면 거길 안 가고 딴 데 가보면 되지. 그럼 왔다. 전방 왔다. 큰 전방 왔다.
빼라, 빼라. 이거 빼.
어 기둥 다 나왔다. 기둥 다 나왔어. 나도 잡으러 가고. 때려.
어, 이거 뭐야?
때려. 왔어.
어, 필! 와, 와, 지렸다. 벙커.
아, 2층, 2층, 2층.
벙커 있어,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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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벙커 2층.
2층도 있어. 가지 말자.
언덕, 언덕, 언덕.
2층이랑 언덕이니까 돌자, 돌아.
나 보이대. 언덕 2층.
이거 2층 때문에 안 돼.
괜찮아잖아. 맞지?
예, 2층
제 호체 홈런볼 보고 있어.
나 단, 기둥, 기둥, 언덕 없어, 언덕 없어.
씨발.
기둥이랑 그 2층. 기둥 2층. 아니야, 큰 들어갔어. 들어감. 기둥박 아니면. 나이스.
나이스.
2, 2, 2, 2. 나 들어가는 거 뭐니? 아, 돼, 기둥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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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박. 기둥박 쪼고 있다.
기다려, 너 같이 가지 말고, 같이 가지 말고, 기다려, 토바 나와봐.
스나다, 스나. 기둥박 스나 쪼고 있다, 누나. 어.
아, 야, 죽으면 어떡해.
아,
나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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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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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단체 기둥박, 너 기둥박. 나 들어가는 거 뭐니?
엄마, 우리 팀에 있을 때는 먹었어도 뭐.
나 지나가다 죽고 그냥 쏠래.
기둥박. 기둥박 쪼고 있다, 지금 기둥.
아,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이게 내가 9점.